할렐루야.
네.
예. 샬롬. 예, 평안하셨습니까? 예, 지난 주간에 저도 우리 글로벌 이벤트인 코로나19에 참여하게 되어서 설교를 733대대 충성교회 이종윤 목사님께서 대신하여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가끔가다 강단을 그렇게 교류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오미크론에 감염이 되어 주위의 많은 지인들과 친척들, 목사님들의 감염 소식이 들려옵니다. 많은 부대 장병들 역시 감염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큰 어려움 없이 이 또한 지나가길 기도합니다.
아멘.
바로옵기는 이제 정점을 지나 코로나19라는 질병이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일상 속의 질병으로 다스릴 수 있게 되어 모든 일상생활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크리스찬으로서 간절한 마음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교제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본 선수일 것입니다. 축구 선수 중 신실한 크리스찬이 있었습니다. 골을 넣을 때마다 기도 세레머니를 하던 선수입니다. 축구 실력 또한 아주 탁월하여 천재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아름다운 은퇴를 준비하고 있는 박주영이라는 선수입니다. 한국 축구의 스타 플레이어였습니다. 축구 국가대표 선수로 이름을 날리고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숙적 일본을 이기고 동메달을 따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국적과 병역 문제 등의 일로 사람들은 박주영 선수에 대해 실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월드컵 경기 등에서 이전만큼 축구 경기에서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그토록 아이돌처럼 받들던 박주영 선수를 비난하고 조롱했습니다. 골을 넣고 기도하는 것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만큼 박주영 선수는 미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가 세웠던 많은 공들과 수고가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해낸 아름다운 수고와 땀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지금은 축구선수로서 마지막 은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험한 인생길을 어떻게 살아왔고 견뎌냈는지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부르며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 치료해달라고 애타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나병에 걸리면 사회에서 격리되고 버림을 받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유대 왕국의 웃시야 왕도 나병에 걸려 남은 일생을 별궁에 갇혀 지내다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무서운 나병에 걸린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침받은 나병 환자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병을 치료해 주신 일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치료받은 10명 중 한 사람, 사마리아인만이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엎드려 절하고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9명은 어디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다른 9명의 치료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소식을 들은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돌아온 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 구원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 구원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구원을 받고 싶습니까? 물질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그 물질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었을 때 그들은 구원을 받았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질병이나 육신의 장애가 있어 고통받는 사람들은 그것이 고침받았을 때, 나음받았을 때, 귀신 들린 자들은 귀신에게 노임받았을 때 그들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도 역시 자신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성경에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보면 배고픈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병든 자들과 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죽은 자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의 구원입니다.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지붕을 뜯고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를 데려왔을 때 예수님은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한 것은 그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중풍병이 낫고 너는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가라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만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큰 환호와 박수를 받았을 것입니다. 뜬금없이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말씀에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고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의심하거나 참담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중풍병자였다면 예수님께 둘 중에 어떤 말씀을 듣기 원했을까요? 첫 번째, 병이 다 나았다. 일어나 걸으라. 두 번째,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 앞에 어떤 말씀을 듣고 싶습니까? 두 번째는 어떤 구원을 원하느냐는 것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육신의 질병은 모두 고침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 앞에 나온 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심으로 마음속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분 앞에 돌아와 감사한 그 사마리아 사람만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 사람은 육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눠주시는 기적의 빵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 모두 구원을 받았을까요? 한 번은 5,000명, 한 번은 7,000명, 그것도 남자의 수만 그러니 기적의 빵을 먹은 사람들은 수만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책에 기록하지 못할 만큼 많은 기적과 표적 속에 병이 고침받고 육신의 장애를 고침받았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배고픔이 해결되는 것과 병이 낫는 것과 삶이 좀 더 나아지는 것에 관심이 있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왜 예수님이 자기들을 고쳐주시는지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삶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나아지게 하려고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채우지 못할 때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보다 나은 삶을 살게 해주시려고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일들은 아주 쉬운 것입니다. 기도만 하시면 될 일입니다. 아니, 말씀만 하셔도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굳이 매를 맞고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지 않으셔도 될 일입니다. 피땀 흘리며 이 잔을 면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잠시 허기를 채울 빵이 아닌, 잠시 갈증을 풀어줄 한 모금의 물이 아닌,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와 생명의 양식을 주셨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마음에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어마어마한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고통에 빠져 헤매고 다닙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것 때문에 더 큰 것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짜 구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구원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영원한 구원을 얻은 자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 부르겠습니다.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